안녕하세요. 중고차 가이드 중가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할 게 뭐냐? 바로 5월 가성비 중고차 베스트 6입니다. 제가 차를 5,000대 넘게 리프트에 뛰어보면서 확인한 하체 탄탄 가성비 중고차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고르기 너무 어려우시죠? 통장 잔액에 맞추다 보면 키로수 연식 옵션 마음에 들지도 않고 마음에 드는 키로수 연식 옵션을 선택하면 결국 예산이 초과되는 상황, 저도 자주 경험했습니다. <laughs> 결국 중고차 구매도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데요. 그 선택과 집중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카 어플을 찾아보면서 가격대별로 가장 괜찮은 차량 추천드릴 건데요. 요즘 SUV가 가장 핫하잖아요. 세단 하나, SUV 하나씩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500만원대 차량입니다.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16년식에서 2018년식 LTZ trim을 추천합니다. 왜 500만원대를 추천하냐면 가격이 더 내려가면 이건 큰 사고차이거나 옵션이 완전 없는 차일 확률이 높아요. 그 이상 600만원, 700만원까지 올라가면 가성비는 살짝 떨어지긴 한데 차량의 상태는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딱 500만원대 매물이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스파크를 구매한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디자인과 주행 성능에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 500만원대 SUV인데요. 티볼리 1.6 디젤입니다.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에게 더 어울리고 실내 수납 공간도 많은 티볼리를 추천합니다. 이 가격대 티볼리는 디젤 모델들이 많은데요. 디젤 모델답게 주행거리도 꽤 많습니다. 주행거리와 판매 가격은 반비례 관계이니 잘 선택하셔야겠죠. 이 차를 볼 때는 매연이 5% 미만인지 잘 보고 구매하세요. 티볼리 디젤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디자인과 가격에 높은 점수를 주셨네요. 자, 두 번째 1000만원대 차량입니다. 자, 세단으로는 소나타 뉴라이즈 2.0 가솔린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최근까지 LF 소나타가 차지하고 있던 가격인데 최근 연식인 소나타 뉴라이즈가 이 자리에 올랐습니다. 동생인 아반떼에 치이고 형인 그랜저에 가려져 빛을 많이 못 본 차량인데요. LPG 모델은 대부분 택시나 렌트차 사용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으로 찾으셔야 하고 특별한 고질병이 없는 차종이기 때문에 누유만 확인하시고 구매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소나타 뉴라이즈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주행, 가격, 거주성, 품질까지 모두 높은 점수를 주셨네요. 자, 1000만원대 SUV 올뉴 투싼 2.0 디젤입니다. 올뉴 투싼은 1.7 디젤과 2.0 디젤 모델이 있는데 변속기 문제로 2.0 디젤을 추천합니다. 그냥 투싼은 2.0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올뉴 투싼 2.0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평균 점수가 굉장히 높은데요. 주행, 가격, 거주성, 품질, 디자인까지 만족도가 아주 아주 높습니다. 자, 이제 2천만원대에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세단으로는 첫 번째 제네시스 G80 3.3 GDI all-wheel drive 모델입니다.
한국 부자들이 가장 많이 타는 차 제네시스로 나왔는데요. 이제 그 제네시스를 2천만 원에 탈 수 있게 됐습니다. 2천만 원대 세단 제네시스 G80 3.3 가솔린 all-wheel drive입니다. 제네시스는 리프트에 뛰어서 보면 정말 독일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단단한 하체를 가졌기 때문에 30만 킬로, 40만 킬로까지도 문제없는 차라고 생각해요. 제네시스 G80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주행성, 거주성, 품질성, 디자인 점수는 매우 높은데요. 연비는 5.6점으로 낮습니다. 아무래도 3300cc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름을 많이 먹는 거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꼭 참고하세요. 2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국산 SUV, 현대 싼타페 TM 2018년에서 2019년 모델입니다. 싼타페 디젤 2.0 이륜 모델이고요. 아빠들의 차이기도 하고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는 신혼부부들에게도 아주 좋은 차량이죠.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어서 렌트나 리스 차량도 많았는데 구매할 때는 용도 이력을 꼭 확인하고 사고 이력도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싼타페 TM 오너분들의 평을 보면 주행, 거주, 디자인에 높은 점수를 주었고요. 자, 오늘 이렇게 세 가지 가격대별로 세단, SUV 6개 차종을 추천드렸는데 혹시 아직 잘 모르겠다면 본인의 최대 예산과 사용 목적, 그리고 원하는 차종 등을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댓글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바이바이.